이 두 번째 주제도 또 이제 롯데와 한화의 벤치 클리어링 또 장면을 저희가 가져왔습니다.
또 싸워? 봤어 어제.
아, 뭘 또 싸워요. <laughs> 어제 게임이 보셨을 텐데 또 보시고 오셨잖아요.
아니, 어제 봤던 거라 또 보게 되니까.
네. 그렇습니다. 일단은 뭐 저희가 영상 먼저 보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남지민 선수의 공에 전준우 선수가 또 맞았죠.
이건 정훈 선수, 정훈 선수가 이게 세 번째야.
아, 정훈 선수가 맞았죠. 네.
이게 이제 눈이 마주쳤다는 거야, 던질 때.
그쵸. 던질 때 눈 마주쳤다. 제스처가.
그런 게 있거든. 그러니까 그 몸에 맞는 볼이 나올 때 보면 때로는 아, 나한테 한번 오겠구나.
네.
나한테 그 빈볼이 하나 날라오겠구나. 요렇게 생각할 때가 있거든.
네.
그럴 때가 있어. 근데 어제 보면은 정훈 선수가 특히나 세 번째 몸에 맞는 볼이야. 처음에 전준우 맞고 안치홍 맞고 그 다음에 지금 정훈 선수가 맞으니까 계속 지금 이 눈을 표시를 하는 게 던질 때 자기랑 눈이 마주쳤다.
맞아요.
그러니까 대부분 그럴 때 이제 그 몸쪽 볼에 대한 위협구를 던질 때 좀 그런 상황들이 좀 많거든.
그렇죠.
그래서 정훈 선수가 이런 제스처를 취하는 건 바로 그거예요. 거기서 이런 제스처를 취하는 거고, 특히 한화 어제 코칭 스태프가 굉장히 좀 화가 많이 났던 것 같아 보면은.
그래요. 어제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수베로 감독도 그렇고 지금 로사도 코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좀 굉장히 화를 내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는데 지금 이 정훈 선수가 이렇게 이 제스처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.
음, 음,
이 심판이 말렸을 때 눈을 보고 맞추잖아요. 뭐 이런 느낌이에요. 그죠? 보고 던지는데 이런 느낌인데 아무래도 지금 상황적으로는 조금 의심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.
음, 음, 음. 얘는 마치고 나서 이렇게 왜 이렇게 껌을 이렇게 저렇게 짝짝 씹고 저러고 있냐?
<clears throat>
쟤 몇 살이야? 남지민? 어리지 않나?
아, 참.
지금 이제 주현상 선수가 처음에 몸에 맞췄을 때 좀 뒤로 해봐봐 다시 조금만.
네. 뒤로 하려면 처음부터 봐야 돼요.
아 my God.
네.
아, 아니야, 너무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네네.
그러니까 저런 태도들 우리 한참 후배잖아. 물론 이제 일로 돌아갔을 때 인사하는 모습은 나왔었는데 꼭 저렇게 많이 뭐 인사하면 괜찮은데 꼭 보면 이렇게 마치고 나서 뭐 이렇게 당당하듯이 이렇게 껌 씹고 그게 멋있는 모습이 아니거든.
그렇죠.
진짜 멋있는 모습은 9이닝 완봉승하고 이래야 진짜 멋있는 거지. 뭐 껌 씹고 뭐 그게 왜, 아유, 참 안타깝다, 안타까워.
아, 그렇습니다.
보면은.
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 정훈 선수가 이렇게 화를 내는 부분은 어쨌든 전준우 선수 앞서 맞았고 또 이제 안치홍 선수도 맞았고 그 이후에 세 번째 사구이기 때문에 또 상황이 뭐 맞출 상황이 아니었어요 라고 하더라도 기분이 나쁜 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.
음, 음, 음.
여러모로 이제 봤을 때 타자가 이제 타석에서 하면은 느낌이 오나요? 이거 일부러 했다.
뭐 그렇지.
아니면 뭐
그런 게 일부러 던질 때 느낌이 올 때가 있어. 그러니까 이제 뭐 좀 매너 없는 플레이들이 나왔을 때 이럴 때 보면 이제 그 응징하는 거지.
음. 음.
그럴 때 이제 그럴 때는 보면은 뭐 2군에 있는 선수 이런 선수들한테 위협구 안 던져.
네.
중요한 선수한테 위협구 던지지.
아.
그래서 좀 그래서 이것도 좀 안타까워. 어제도 보면은 맞추는 거 뭐 진짜 설령 본인이 진짜 맞추려고 해서 맞출 수도 있는 거고, 또 뭐 벤치에서 진짜 사인이 나와서 맞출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은 가운데 던지려고 했는데 빠져나가서 이제 뭐 맞을 수도 있는 건데, 막 그 다음에 행동들이 나는 좀 보기가 좀 안 좋다는 거야.
네. 네. 음.
아니 뭐가 당당한 껌, 나도 여기서 뭐 껌 씹고 이렇게 이렇게 해봐, 이렇게 해봐.
음. <laughs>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보기 좋으시겠어요.
당연 똑같은 거야, 똑같은 거야.
당연히 안 좋지. 네.
그러니까 그런 거 좀. 그런 것 좀 얘기 좀, 뭐 KBO 교육하면 뭐 하냐고 맨날.
음.
도대체 무슨 교육하는 거야? 담당자가 누구야 진짜. 이런 교육이 돼야지. 이런 게. 이거 얼마나 많은 팬들이 그 화면을 지켜보겠어.
그렇죠.
일반 야구 팬만 보겠어? 엘리트 선수들, 유소년 선수들, 어린 선수들이 보고 있단 말이야.
음.
몸 딱 몸에 맞췄으면은 좀 가가지고 진짜 뭐 얌전히 있던 정말 미안한 마음이 그게 아니야.
<laughs> 너무 기분 나쁘게 씹으시는데요, 지금?
아유, 그러고 있어. 이거 진짜로 한번 더 봐도 돼.
더 봐도 돼요. 네, 더 봐도 됩니다. 다시 볼까요?
한 번 더 봐도 돼.
네.
충분히. 아니, 좀 앞으로 되면 더 좋은데. 이건 한참 전에 맞은 거고.
네.
그러니까 이런 게 좀 안타까워 나는.
아.
내가 볼 때 그래도 야구뿐만이 아니라 스포츠뿐만이 아니라 모든 조직 사회가 다 이제 다 선후배들, 우리나라는 특히나 동방예의지국 아니야.
네. 그렇죠.
그치? 지킬 건 지키자 이거야. 지킬 건.
음.
후배가 야구 잘하는 거 이런 거는 상관이 없지. 왜냐면은 그거는 개개인의 능력인데. 근데 그럴수록 우리는 더 이런 자그마한 것에서 괜히 이렇게 나쁘게 인상을 보일 필요 없잖아.
그래요. 그러니까 사실 뭐 메이저리그에서는 투수가 타자 맞춰도 뭐 거기서 사과하거나 그러지 말아라 뭐 이런 뭐 그게 있대요.
그건 메이저리그 가서
그건 이제 메이저리그 스타일인 거고, 이제 우리나라는 어쨌든 뭐 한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람이고 두 다리 건너면 뭐 선배고 뭐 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
그래. 그러니까 마이너리그도 아니고 메이저리그 가서 그렇게 하라고.
음.
메이저리그 가서.
음.
형, 여기 한국에서 그럴 필요 없고 거기는 또 거기만의 또 그게 있는 거니까.
음.
우리는 또 우리나라에서는 또 그러면 안 되잖아. 그지?
그렇습니다. 네. 공 날아간 위치가 좀 그렇네요. 엉덩이에 쏜 것도 아니고, 어휴, 어휴, 이거 팔꿈치 보호대에 맞아서 그나마 다행이지.
그리고 상체에 공을 맞으면 더 반응이 저래.
아.
하체 쪽이면은 그래도 하체는 그래도 크게 그렇게 뭐 엉덩이나 허벅지는 큰 부상이 아닐 수 있는데 이제 상체로 가면 특히나 이제 얼굴, 머리 팔꿈치 이런 데는 좀 크잖아.
네.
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그렇습니다.
이게 뭐야?
딱, 딱.
껌이나 쩍쩍 씹고 있고.
이게 이제 보기 안 좋으셨다.
나는 저거 어제 막 욕하고 난리 났어.
아유, 그렇습니다. 네. 지금 뭐 보니까, 안 의원님도 혹시 눈 마주친 다음에 사구 맞으신 적 있으신가요?
있어요, 있어요. 예전에 있었어. 2008년도, 뭐 10년도 이때, 기억이 있죠. 근데 너무 아파서 투수를 노려보지도 못했어.
<laughs> 아파서.
너무 아파서 쓰러졌다가, 그리고 그냥 일루로 조용히 나갔어.
진짜 아프셨나 보다. 아, 그렇습니다. 한화 로사도 코치 흥분해서 벤치 클리어링이 더 크게 번질 뻔했다. 또 이런 의견도 또 내주셨고, 이 보면은 참 이렇게 싸움이 커지지 않을 만한 상황들이 또 충분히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남지민 선수가 이제 전준우 선수 맞췄을 때는 또
야, 이런 걸 좀 읽어줘.
뭐 이런 것만 읽으래. 지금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이거 드릴게요.
그래?
안의원님의 오늘 발언들 아주 시원합니다. 꽃별님.
아니, 이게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게 지워지는 줄 알았어.
<laughs> 이런 것만 읽으래.
이게 올라가, 아, 내리면 되는구나.
아니에요. 다 올라가요. 그래서 빨리 읽으라 그러시는 거구나.
아, 계속, 이렇구나.
이거 없어진다고. 이거 좀 빨리 읽으라고. 꽃별님, 안의원님의 오늘 발언 아주 시원합니다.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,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제 맞출 이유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뭔가, 진짜 뭔가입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상황이 커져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, 좀 여러 가지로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인 것 같네요. 맞아본 타자가 고의인지도 잘 보이죠. 와리가리님께서도 얘기를 하셨고, 한화가 롯데랑 순위 싸움도 아닌데 뭐가 아쉬워서 저랬을까? 또 힐러리님께서도 또 얘기를 하셨습니다. 하여튼 정말 이제 롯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맞았잖아요. 그래서 이 롯데 팬분들도 일단은 기분 나빠하시는 게 맞은 것도 맞은 건데, 이제 수베로 감독이나 아니면 로사도 코치나 이렇게 아니 왜 때려놓고 코칭 스태프들이 화를 내냐, 여기에 대해서 또 신경을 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요건 좀 어떻게 보세요?
이건 정말 가볍게 들으세요. 정말 이거는 그냥 약간 농반 진반이에요. 먹긴 놈이 속네.
<laughs>
보면은 하여튼 뭐 하려고 뭐 이렇게 만들려고 했던 놈들이 뭐 일 저지르면 먼저 나가가지고 막 수습하는 것처럼 막 이런 경우들이 좀 있거든.
레어드 코치가 로사도 코치한테 뭐라고 했대요, 마리아님. 네, 이제 배터리 코치죠. 네, 왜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, 물론 이게 발언에 있어서 조금 좀 뭐 그런 게 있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, 어쨌든 이제 맞은 팀 입장에서는 왜 화를 내?
아니, 그렇지.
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. 네, 그리고 이제 어쨌든 이제 코칭 스태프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 선수들이잖아요.
그렇지.
이제 자기네 선수들이니까 좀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던 것 같은데, 전후 사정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조금 아쉬운 그런 장면들이었다.